<laughs> 음, 이번 곡은 아, 오류동교회에서 네, 그만 드셔도 돼요 이제. 네, <laughs> 오류동교회에서 청년으로 예배하고 있는 귀한 주의 자녀들과 또 청년의 시간을 다 걸어오신 어, 우리 귀한 성도님들을 위해서 분위기를 좀 바꿔서 찬양을 해보겠습니다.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이 곡을 통해서 느껴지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찬양하겠습니다. 사랑의 시작 딱 대초 전 그때부터 넌 나의 목적. You are the one, 넌 향기로워. 함께하는 건 나의 소원. 널 위해서 준비한 게 많아. 지금 그 축복 그중 안에 하나야. 너도 알잖아, 넌 너무 특별한 걸. 재능과 부 명예 때문이 아냐. 절대 그게 널 만들어주지 않아. 너의 흥과 성이 나에겐 의미가 있을까? 내겐 중요해 오직 너의 이름만. 너의 환경이 널 설명할 수는 없어 절대. 상상 이상의 귀함을 지닌 내 형태. 날 언제나 축복해. 발걸음과 선택. 난 단 한 번도 내 곁을 떠난 적이 없지. Hello blind star, Hello blind star. 지금 넌 내가 안 보이니? Hello blind star, Hello blind star. 나 그대로 널 위해 살아가네. Oh, 보이지 않아도 돼 나를 믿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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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보이지 않아도 돼 나를 믿어. 아, 아, 아. 네 모습 그대로. Don't worry about your way. 너의 삶이란 무비 너무나 완벽해. 그게 바로 내 플랜. 세상의 기준을 가지고 내일을 보지 마. 보이지 않아도 돼. 원래 너처럼 믿어. 넌 나와 함께 할 때 가장 빛나기에 다른 것이 널 빛나게 할 수 없어. 세상의 일시적인 눈부심에 대체 왜 너 자신을 가려가는 거야. 점점 입지도 꾸미지도 않는 저 길 위에 꽃을 누군가 만든 눈에 보이는 화려한 모든 것에 비할 수 없이 너무나도 아름다워. 왜냐면 저 꽃은 원래 그대로의 모습. 잠깐 동안의 박수, 잠깐 동안의 환호는 널 빛나는 별로 만들지 못하고 너가 원래 있었던 거기서 우리가 함께 걸어갈 때 너는 너로서 가장 빛나지. 걱정 마, 넌 자랑스러워. 어제를 살았고 걱정 마, 넌 후회 내일이 만들걸 보이는 대로 살지 말고 살려는 대로 바라보길 내 처음 모습 그대로. Yeah. Hello my star, hello my star, 지금 넌 내가 보이니? Hello my star, hello my star, 나 그대로 널 위해 살아가네. Oh, 보이지 않아도 돼 너를 믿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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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지 않아도 돼 나를 믿어. 내 모습 그대로 보이지 않아도 돼 나를 믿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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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지 않아도 돼 나를 믿어. 네 모습 그대로. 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아우 역시 감독님 교회라 그런지 반응도 좋으네요. 아, 정말.